새로운 회기를 시작한 한국교회총연합이 연합기관과의 통합 추진 과정에 대한 계획을 밝혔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는 도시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미국 뉴욕을 찾아가 봤습니다. 성탄절을 하루 앞둔 이십사 일 서울의 한 거리에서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하는 예배가 열렸습니다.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헌혈 캠페인을 벌였던 한국교회가 올해도 성탄절을 기점으로 헌혈운동을 펼칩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성탄절을 맞아 다양한 기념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올해 결국 이루지 못한 보수연합기관과의 통합을 내년도에 본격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교총은 이번 정기총회에서 연합기관 통합을 담당하는 통합추진위원회 출범을 공식화했는데요. 직전 대표회장으로서 통합을 주도했던 소강석 목사가 지휘봉을 잡게 됐습니다. 한국 기독교는 중앙집권형의 타 종교와 달리 여러 교단들의 대표성을 각각 인정하고 있어 한 목소리를 내지 못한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지적이 처음 있었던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대사회적으로 기독교계의 공통의 뜻을 나타낼 수 있는 교단들 연합체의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한경직 목사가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지금의 한기총을 조직하게 됩니다. 한기총이 기독교를 대표하는 연합기관으로 자리 잡으면서 정부나 사회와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듯했으나 대표회장 선출 과정에서 금권선거 논란이 터집니다. 파행을 견디지 못한 일부 목회자들이 한기총을 떠나 한국교회 연합을 만들었고 보수와 진보를 아우르는 연합기구로 한국교회의 빅텐트 역할을 하겠다며 출범한 한국교회 총연합까지 연합기관조차도 분열에 분열을 거듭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 다시 연합의 필요성을 느끼며 올해부터 보수 연합기관들은 통합을 논의하게 됐습니다. 한기총으로부터 분리되기 시작한 지 십 년 만입니다. 연내에 이루자며 통합을 추진했던 것과는 달리 결과적으로 현재 아무것도 달라진 건 없는 상황입니다.
또 시일이 촉박하게 되고 총회는 또 해야 되고 그래서 타이밍을 잡지 못했습니다. 이제 시간이 넉넉합니다. 브리핑도 하고 그렇게 해서 점점 연합기관과의 의견을 좁히면서 일을 잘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저의 사명을 다 할 것이고 어느 정도 확신이 있고.
한교총은 앞서 제오 회 정기총회에서 연합기관 통합을 위해 통합추진위원회를 조직하고 전권을 주어 활동하도록 결의했습니다. 통추위가 한기총, 한교연과 원만한 합의에 이를 경우 대표회장에게 보고해 임시총회를 소집하고 이후 통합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우리 한국 교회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갈등 시대라고 하죠. 갈등 아닌 게 없는 시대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목소리를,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한다면은 아마 다시 한번 세상이 교회를 바라봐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분리는 쉬웠지만 다시 통합하기까지는 여러 가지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통합을 위한 전담 조직까지 출범하며 올해 이루지 못한 연합의 실마리가 내년에는 풀리게 될지 교계 안팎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오현근입니다. 성탄절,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곳 단연 미국 뉴욕인데요. 화려하게 장식된 크리스마스 트리와 새해 맞이 행사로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뉴욕도 피해갈 수 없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예전의 활기를 찾아보기는 힘들지만 그 화려함은 여전했습니다. 올해는 굿티비가 시청자들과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자 뉴욕 맨하탄 중심가를 직접 찾았습니다. 뉴욕에서 전상희 기자입니다.
화려한 뉴욕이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더욱 특별해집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만끽하기에는 아쉬운 상황이지만 락커펠러 센터에는 어김없이 거대한 크리스마스 트리가 밝혀져 있고 오 번가 상점들의 쇼윈도도 화려하게 장식됐으며 많은 축하 이벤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연말 연시에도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위로가 됐으면 합니다. 뉴욕의 크리스마스를 대표하는 것 중에 하나는 단연 락커펠러 센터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이 거대한 트리의 높이는 이십삼 미터로 오 마일 길이의 전선에 달린 오만 개 이상의 엘이디 조명으로 장식됐습니다. 꼭대기에 달린 스와로브스키 별의 무게는 구백 파운드에 달합니다. 락펠러 센터는 크리스마스 트리와 더불어 아이스링크로도 유명합니다.
It's amazing, beautiful, bright, uh, just so much to do and see.
Very excited to be uh, here in New York in front of the uh, Rockefeller Center tree. Very excited. I think we really enjoyed the moment. Uh, people seem to take care also of uh, the distancing.
크리스마스에 뉴욕에서 즐기는 또 한 가지는 백화점과 상점들의 디스플레이입니다. 올해도 화려한 맨하탄 상점들의 디스플레이를 보기 위해 사람들이 줄을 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Amazing. I'm so happy to be here with one of my best friends, Stella.
I love the spirit and the atmosphere. I'm very happy to be back again. So yeah, I love it.
Yes. I love it.
<laughs>
We love it.
뉴욕의 대표 크리스마스 공연으로는 라디오 시티 뮤직홀에서 열리는 로켓츠의 크리스마스 스펙타큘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크리스마스 그 자체가 주제인 이 공연은 스토리보다는 춤과 노래 그리고 화려한 세트로 이루어진 한 편의 퍼포먼스입니다. 코로나십구 탓에 일 년 반 동안 문을 닫았다 겨우 재개장한 뉴욕 브로드웨이의 극장가는 연말에 활기를 되찾았지만 오미크론의 확산으로 인해 앞으로의 일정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백신 접종 덕택에 올해 연말은 지난해와 다른 듯하지만 다시 통행 금지령이 부활한 채로 새해를 맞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되면 타임스퀘어 빌딩 꼭대기에 설치된 이 숫자 패널에 카운트다운 후에 불이 들어오고 동시에 엄청난 양의 색종이가 광장에 뿌려질 예정입니다. 그러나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신년 행사로 꼽히는 이 행사가 예정대로 치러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올해는 예년처럼 대대적으로 행사를 치를 계획이었지만 오미크론 확산 탓에 막판 고민에 빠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의 연말연시가 한국보다 춥지만 이것저것 즐기다 보면 추위를 느낄 새가 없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체험할 수 있다면 이것 또한 큰 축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화려함을 되찾은 뉴욕의 크리스마스인 만큼 또 다가올 새해에는 우리 모두가 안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굿티비 뉴욕 뉴스 전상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조심스러운 분위기지만 모두가 성탄의 기쁨을 만끽하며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계실 텐데요. 성탄절을 하루 앞둔 이십사일 서울의 한 거리에서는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예배가 열렸습니다. 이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자원봉사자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성탄절을 맞아 소외된 이웃들의 겨울나기를 도울 점퍼와 장갑, 도시락을 포장합니다. 추운 겨울 날씨에 손과 발이 모두 시렵지만 봉사자들 얼굴은 밝기만 합니다.
저는 아홉 시 좀 전에 왔는데 다섯 시부터 계셨던 그 분들 계셔서 뭐 힘들지만 저보다 힘드신 분들 보니까 네, 이 봉사활동이 더 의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성탄 선물을 기다리는 줄은 청량리 쌍굴다리를 넘어 끝이 안 보일 정도입니다. 대부분 독거노인과 노숙인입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양손 가득 쥔 선물 보따리로 마음까지 넉넉해집니다.
몇 시부터 오셨어요?
네 시 반요. 그 선물도 주고 밥도 먹고 예배도 드리고 감사하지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매년 거리에서 성탄 예배를 이어오고 있는 다일 공동체는 올해도 어김없이 거리의 형제 자매와 함께했습니다. 이날 성탄 메시지를 전한 영락교회 김운성 담임 목사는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아픔이 많은 한 해였다며 낮은 자를 섬긴 예수 그리스도처럼 이번 성탄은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사랑을 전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구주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등 따뜻하고 배부르시기 위해 사신 분이 아니라 이 땅에 가난하고 병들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고 또 그들을 위해서 사랑을 베푸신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선물로 받아 돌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날 행사에는 각계 인사들도 참석해 따뜻한 격려와 함께 다일 공동체가 진행하는 쌀 기부 사역에도 동참했습니다.
작은 도움의 손길이 소외된 이웃들에게 희망과 위로로 전해지는 게 이들의 바람입니다.
그만큼 배고픔과 외로움이 코로나보다 사실은 더 힘들고 견디기 어려웠던 고통이었던 분들이에요. 교회 문턱 너무 높아서 포기하지 않게 문턱을 낮춰야 합니다. 이분들을 환영해야 됩니다. 이것이 성탄의 정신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더욱 추운 연말을 맞고 있지만 거리의 이웃과 함께하는 다일 공동체의 성탄 예배가 꽁꽁 얼어붙은 겨울을 사랑으로 녹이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이정은입니다.
성탄절을 맞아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돕기 위한 한국교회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코로나십구로 헌혈자가 크게 줄었다는 소식에 한국교회가 헌혈운동에 다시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최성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헌혈 캠페인을 벌였던 한국교회가 올해도 대한민국 피로회복 캠페인을 펼칩니다. 대한민국 피로회복운동본부는 발대식을 갖고 캠페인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대한민국 피로회복은 지난해 코로나 사태로 헌혈자 수가 급감하자 혈액 수급에 보탬이 되기 위해 교회들이 자발적으로 나선 헌혈 운동입니다. 지난해 중대형교회 열다섯 곳을 비롯해 경기 성남 지역 여섯 개 교회, 기독교 한국침례회 소속 열여덟 개 교회 등이 동참했고 만 이천여 명이 헌혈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헌혈을 통해 소아암 환아들도 도울 수 있습니다. 헌혈 기념품을 반납하면 최대 팔천 원 상당의 기부권을 받게 되는데 전액 소아암 환아들의 수술비를 지원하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어, 코로나를 극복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때 소아암 가족들도 일상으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나눔을 통해서 그 아이들의 생명을 지키고 그 가정의 행복을 지키는데 어, 저희가 또 최선을 다할 겁니다. 많은 협, 그 참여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교회들은 헌혈 캠페인에 한국교회가 적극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좀 더 한국 사회에 저희들이 어, 기독교계가 조금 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아, 그런 것이 있다면, 이런 좋은 일들을, 선한 일들을 하나 묶어서 연대해서 연합해서 한다면 훨씬 더 다른 분들에게도 어, 좋은, 비기독교인들에게도 좋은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의미가 되지 않을까.
발대식에 앞서 선한목자교회는 지난 십구 일 가장 먼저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교회 측은 지난해와 다르게 헌혈에 임하는 성도들의 마음가짐이 달라진 것을 느꼈다며 자발적인 동참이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늘 일상 중에서 헌혈을 꽤 꾸준히 하시는 것 같아요. 헌혈을 하시게 되면서부터. 그리고 어, 그 일을 통해서 어, 한국교회 전체가 서로 이렇게 격려하고 일어나는 계기도 되고, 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어, 이 일을 계기로 해서 한국교회가 눈을 뜨게 된 거라고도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한민국 피로회복 캠페인은 성탄절부터 내년 부활절까지 이어집니다. 캠페인 참여를 원하는 교회나 단체는 대한민국 피로회복 캠페인 공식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GOODTV NEWS 최상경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성탄절을 맞아 다양한 기념 행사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성탄절 하루 전인 이십사일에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성전에서 성탄 축하음악회 메시아가 열립니다. 교회 예루살렘 찬양대와 오케스트라가 아름다운 하모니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성탄절인 이십오일에는 오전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다섯 차례에 걸쳐 성탄절 기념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다만 강화된 방역 지침으로 백신 접종을 완료한 성도에 한해 현장 참석이 가능하며 교회 온라인 방송과 굿티비 채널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대 기독교 추모공원 christian 메모리얼 파크가 연말을 맞아 성탄절인 이십오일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통해 구세군 자선 냄비에 이천만 원을 기탁한다고 이십사일 밝혔습니다. christian 메모리얼 파크는 매년 따뜻한 연말 보내기 운동의 일환으로 기독교의 사랑 실천을 바탕으로 나눔과 기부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김윤배 이사장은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런 사회적 나눔 문화가 좀 더 확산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국정농단 사건 등으로 징역 이십이 년을 확정받고 수감 생활을 해온 박근혜 전 대통령이 특별 사면됩니다. 오는 삼십일일 영 시에 현재 입원 중인 서울 강남구 삼성서울병원에서 석방될 예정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구속된 이후 사 년 구 개월 만입니다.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실형을 확정받고 만기 출소한 한명숙 전 국무총리 역시 복권됐습니다. 내란 선동죄로 수감 생활을 해온 이석기 전 통합진보당 의원도 이날 가석방으로 풀려났습니다. 이십사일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칠천 명 아래로 내려왔지만 위중증 환자 수는 연일 최다치를 기록 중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이날 위중증 환자는 천팔십사 명으로 전날보다 한 명 늘어나면서 연일 최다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통상 확진자 규모 증감이 위중증 환자 수에 반영되는데 사 일에서 오 일의 시차가 있는 만큼 방역당국은 다음 주에는 위중증 환자 수가 줄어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오미크론 변이를 판별할 수 있는 유전자 증폭 피씨알 시약이 개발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은 민간협력으로 추진한 오미크론 변이 신속 확인용 피씨알 시약을 개발했다며 코로나십구 확진 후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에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새 변이 피씨알 분석법은 세계에서 처음으로 기존 알파와 베타, 감마, 델타 등 변이 네 개의 오미크론 변이까지 다섯 개 주요 변이를 한 번에 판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피씨알 시약은 오는 이십구일까지 전국 지방자치단체에 배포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열 가구 중 세 가구 이상이 혼자 사는 일 인 가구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일 인 가구는 육백육십사만 삼천 가구로 전체 가구의 삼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통계청 정남수 과장은 전체 인구에서 미혼이나 만혼 인구가 늘어나면서 일 인 가구에서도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추세라고 설명했습니다. GOODTV NEWS 유창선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피부에 칩을 심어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백신 패스 제품이 스웨덴에서 출시됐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백신 패스 칩은 스웨덴 의료기기 개발사 디스럽티브 서브더멀스가 개발했으며 팔 등의 피부 안쪽에 칩을 이식한 뒤 칩의 접종 정보를 옮기는 방식입니다. 스마트폰을 칩 근처에 대면 화면에 백신 접종 증명서가 나타납니다. 칩을 한 번 심으면 이십에서 사십 년간 이용이 가능하고 비용은 약 십삼만 오천 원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차기 대선에 출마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현지 시간 이십이일 방영된 에이비씨 방송 인터뷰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과 맞붙는 걸 전제로 출마하겠냐는 질문에도 물론이고 상대 안 할 이유가 없다며 그때도 건강하다면 다시 출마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 역사상 백악관에 입성한 최고령 대통령으로 다음 대선이 열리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는 팔십이 세가 됩니다. 미국 전기자동차 회사 테슬라가 사고 위험으로 논란을 초래한 주행 중 비디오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기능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은 이십삼 일 테슬라와 이 같은 조치에 합의했습니다. 테슬라는 패신저 플레이어로 불리는 차량용 비디오 게임에 잠금 기능을 두고 주행 시에는 작동하지 않도록 하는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미국 당국이 게임 기능의 위험성을 놓고 공식 조사에 들어간 지 하루 만에 나왔지만 테슬라 차량 오십팔만 대에 대한 안전조사는 계속될 예정입니다. 일본의 대학 교수가 화면으로 음식의 맛을 볼 수 있는 티비 시제품을 개발했습니다. 영국 가디언에 따르면 일본 메이지대 미야시타 호메이 교수는 티비 맛보기란 장치를 이용해 티비 화면에 부착된 위생필름을 혀로 핥으면 맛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짠맛, 신맛, 단맛, 쓴맛 등 맛을 내는 통 열 개를 화면 위쪽 용기에 설치해 원하는 맛을 분출구에서 스프레이로 뿌리는 방식입니다. 개발자 미야시타 교수는 티비 시청으로 레스토랑 음식을 먹는 체험을 하도록 하는 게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월드와이드였습니다.
크리스마스인 내일은 전국적으로 한파가 몰아치는 가운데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수도 계량기 동파나 시설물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부 지역은 눈이 내리면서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지역은 오전까지, 호남 서해안에는 오후부터 눈이 오겠습니다. 제주도는 비나 눈이 내리겠고 그 밖에 전라도와 충남 서해안에서도 눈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영하 팔 도, 대전 영하 삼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영하 삼 도, 부산 일 도, 제주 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기쁜 성탄이 다가왔습니다. 전 세계인들은 곳곳에서 성탄의 분위기를 즐기고 한국교회는 이웃사랑 실천으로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교단장들도 굿티비에 성탄 메시지를 보내와 성도들과 나누기를 희망했습니다. 뉴스 후에 이어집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